요새 그 있잖아, 우리들의 블루스?
저 어제 누나 얘기해가지고 그거 잠깐 봤어요.
그래가지고 지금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제주 사투리 막 지금 경연거리고 말도 안 되는 거 다 붙이고 막.
누나는 어떻게 해?
밥 먹어? 뭐해 마시? 어? 제기제기 제기제기 오라.
그 무슨 뜻인지 알아요?
빨리빨리 오라.
아, 제기제기가?
제기제기 없어.
아,
이 할망? 삼촌! 그래서 옆에서 막 저기 사투리 알려줄 수 있는데.
미쳤나봐. 아, 너무 웃기다.
제주 사투리 알려주는 그 인스타 계정이 있어.
네.
그걸로 공부하고 있어 요즘에.
아,
휴지 다 떨어져? 걔는 회사에서 똘쳐. 너 지금 뭐라 했냐? <laughs> 회사에서 똘치라고. 이 미친놈 아니야?
미쳤나봐.
근데 똘치는 게 뭔 뜻이길래 왜 뜻은 안 나와?
<laughs>
어? 그게 제일 궁금한데 그게 안 나왔어.
어, 궁금해 죽겠지.
궁금해 죽겠어. 회사에서 똘쳐 이게 뭔 뜻이야?
뚫쳐?
어.
훔치대.
아, 훔치라고?
아.
바자회에서 이쁜 거 있으면 똘쳐오게.
어디 뚫쳐가?
똘쳐 마심. 경 똘쳐 마심. 제기제기 똘쳐 마심. <laughs>
시끄럽다.
끊어.
좋아요. 그쵸, 그쵸. 아, 예쁘다. 거기서 살짝 미소. 카메라 한번. 아, 예뻐요. 오케이.
화려해 보이는 거리에
요건 조금의 웃음이 필요합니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이 연예계 생활을 하면은 웃어달라는 말이 어색한 말이 아니잖아. 많이 하니까.
어색해?
어색하기도 하고.
다시 돌아온
왜냐면 내가 진짜 웃을 때 그렇게 안 웃잖아. 막 잇몸 보이고 막 진짜 찡그러지면서 웃잖아.
응. <laughs>
근데 그 커머셜한 그 자본주의 미소. 옛날에는 웃어줄 사람이 없어서 억지로 웃으면 약간 어색하기도 하고 입꼬리도 떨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습관처럼 잘 나와.
그냥 나와.
어.
익숙해졌나?
갑자기 옛날 생각이 확 떠올랐어.
옛날에 진짜 많이 했던 거잖아.
어. 가짜 웃음. 이런 내 자신이 싫다. 나답게 살 때가 됐어.
너답게 충분히 살고 있어.